안녕하세요. 문화다양성 이해교육 강사 김채원입니다. 저는 캄보디아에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캄보디아 음식을 배워보기 전에 캄보디아 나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볼까요? 지도를 보시면 캄보디아는 동남아시아 쪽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 캄보디아 수도는 프놈펜입니다. 대한민국 국기는 태극기, 캄보디아 국기는 동짓입니다. 동짓 안에 있는 그림은 세계에서 아주 유명한 엉코왓입니다. 대한민국은 사계절이 있는데 캄보디아 계절은 이 계절 있습니다. 건기와 우기입니다. 건기는 십일월부터 사월까지입니다. 우기는 오월부터 시월까지입니다. 지금 저와 간단한 캄보디아 인사말 배워볼까요? 만났을 때는 ជំរាបសួរ
ជំរាបសួរ
헤어질 때는 ជំរាបលា
ជំរាបលា
감사할 때는 អរគុណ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អរគុណ
만났을 때는 ជំរាបសួរ
ជំរាបសួរ
헤어질 때는 ជំរាបលា
ជំរាបលា
감사할 때는 អរគុណ
អរគុណ
캄보디아 큰 명절은 추석과 설날이 있습니다. 설날은 사월달에 합니다. 캄보디아 설날은 사월달에 하잖아요. 그래서 그때야 띠를 박을 수 있답니다. 설날은 삼 일 동안 마을 절에 가서 전통춤을 추고 전통놀이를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이 춤은 설날 때 춤이고 춤의 이름은 남낭입니다. 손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머리 반대쪽에서 이 손 들고 하나, 둘, 셋. 또 반대쪽 가서 똑같이 하면 돼요. 또 바꾸고 거의 다리랑 같이 움직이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또 바꾸고 하나, 둘, 셋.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포블린과 함께 따라해보세요. 자, 이제 캄보디아식 건면 샐러드 뇸 땅콩을 만들어 볼까요? 저와 함께 음식을 도와주신 고바야시 미유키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냠땀훈을 완성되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캄보디아 샐러드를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អរគុណ 안녕히 계세요. ជម្រាបលា.